수입 국산 전차종 리스 장기렌트 채널. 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신차 리스 및 장기렌트 견적을 전해드리는 딜러락 채널 박팀장입니다. 우리나라 수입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 좋은 모델을 보면 단연코 E클래스와 오 시리즈를 말할 수 있습니다. 포지션이 겹치는 모델이기 때문에 개개인의 취향에 따라 선택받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비엠을 선호하는 저는 드라마틱한 연비 효율성에 공격적인 프로모션 혜택까지 제공하는 bmw 오이삼디 M스포츠 모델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현재는 온갖 환경 규제 및 배기가스로 인해 외면받고 있지만 지금 전기차로 완전하게 돌아서기에는 아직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 이 모델은 매년 꾸준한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으며 연비 효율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시는 분들께는 이만한 선택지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떠한 수입차가 그러지 않겠냐마는 특히 비엠 차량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그 무엇보다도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중요합니다. 합리적인 신차 출고를 위해서는 굉장히 꼼꼼하게 비교 및 검토해 보셔야 하는데요. 딜러사마다 가이드 금액의 편차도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영업사원 수당을 얼마나 진행했는지에 따라 최종 할인 가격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bmw 오이삼디 M스포츠 모델 리스 가격 살펴볼까요? 현재 사월달 bmw 오이삼디 M스포츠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육백만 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납 오 년 계약 기준 한 달에 구십일만 원 정도 나옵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삼 년부터 오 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스무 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일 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디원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 락 박팀장이었습니다.